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앞에 세계가 다시 휘청이고 있습니다. 이웃나라 일본의 의료체계 붕괴 상황은 특히 심각한데요. 일본은 도대체 왜 어떻게 의료체계가 붕괴되고 있는가? 안녕하세요. 나는 국뽕이다의 국뽕 1호입니다. 일본 의료체계가 붕괴되고 있습니다. 일본 의료 담당자들이 나서 자신의 생명은 스스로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무능한 방역 정책이 원인이 되어 스가 총리가 사임할 것을 밝히기도 했죠. 위기에선 일본의 코로나 의료 붕괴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지바현 코로나 확진을 받은 임산부가 출산한 아기가 숨진 일이 발생했습니다. 임신 상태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으나 병상이 없어 병원 치료를 받지 못했습니다. 조산기가 보여 급히 출산할 병원을 찾았지만 이번에도 역시 병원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집에서 결국 아이를 낳고 생명이 위독한 채 태어난 아기는 의료진의 손길 한번 받지 못한 채 숨지고 말았습니다. 도쿄도에 사는 70대 여성은 확진 판정을 받고 일주일 이상 입원을 기다리다 집에서 사망했습니다. 고령에 당뇨병과 고혈압의 기저질환이 있었지만 병상이 없어 입원이 불가했습니다. 일본에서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고도 병원에 입원하지 못한 채 집에서 대기 중인 확진자 수는 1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는 한 달 여전에 비해서 5배 이상 증가한 상황입니다. 지난달 스가 정부는 자택 요양 정책을 발표합니다. 중증이 아니면 집에서 요양하라는 것이 주요 내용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중증 판단 기준은 호흡곤란 여부, 산소 투여 없이 호흡할 수 있다면 집에서 스스로 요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해서 입원할 병상이 부족하자 입원이 쉽지 않도록 정책을 바꿔버린 겁니다. 이에 대해 일본 국민은 국가가 방역에 손을 놓은 사실상 방치라며 정부에 대한 원망의 목소리를 높였고 일본 내 코로나 전문가들도 정부의 대응을 강력히 질타하고 있습니다. 제어 불능 상태다. 재난 수준의 비상사태다. 재해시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몸은 자신이 스스로 지켜야 한다고 원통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 전국 병원장 회의에서는 구할 수 있는 생명을 구할 수 없는 사태가 시작됐다 라는 절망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자택요양이 사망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택요양 사망의 경우는 코로나로 인한 사망 집계에 포함되지도 않습니다. 병상이 부족하니 언발의 오줌 누기식으로 입원 제한만 했을 뿐 자택 대기자에 대한 현실성 있는 후속 조치는 전무한 것이 일본 방역의 오늘날 현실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확진자 발생에 비해 일본의 pcr 검사 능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실제 일본인 A씨가 한 인터넷 신문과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확진자와 밀접 접촉을 했기 때문에 pcr 검사를 받고 싶지만 못 받고 있다. 코로나19 상담센터로 전화했지만 요즘 확진자가 많아 업무가 밀렸다. 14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면서 기다리라 라는 답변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대신 보건당국은 pcr 진단 키트를 보내주겠다고 했는데요. 진단 키트를 받는 데는 일주일 이상 기다려야 하고 키트를 다시 돌려보내 확진 여부를 통보받는 데 일주일, 합해서 양성 여부를 확인하는 데만 2주가 걸린다는 것입니다. 어느 먼 개발도상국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세계 최고의 선진국을 자랑하고 있는 일본의 현실입니다. 일본의 검사 역량 부족은 높은 양성률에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양성률은 검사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 양성 판정을 받은 이들의 비율을 의미하는데요. 감염이 급증해 검사 수가 감염자 수를 따라가지 못하면 양성률은 높게 나타납니다. 일본의 양성률은 전국 평균 16.4%, 도쿄도는 23.3%에 이릅니다. 이는 같은 기간 델타 변이로 확진자가 증가한 한국이 1%대인 것과 비교해도 16배나 높은 수치입니다. 코로나 확산을 막는데 무엇보다 우선적인 pcr 검사, 하지만 턱없이 부족한 일본의 검사 여력 부족은 코로나 발생 초기부터 일본 내 전문가들이 줄곧 지적해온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도쿄도에서 열린 코로나19 모니터링 회의에서도 여전히 검사가 필요한 이들에게 신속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상황이 더 처참한 것은 검사부터 힘든 일본 국민의 불안한 현실을 정부에서 모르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코로나 정책을 지휘하고 있는 코로나19 대책분과의 오미 회장은 보고된 것보다 감염자는 조금 더 많을 것으로 생각한다며 검사 부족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도 pcr 검사 현실은 여전히 나아지지 않았고 제자리 걸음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장기화된 위기 앞에서 일본 정부의 무능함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방역 후진국 일본의 모습을 보여주는 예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연이은 실책, 무능한 대책으로 확진자가 폭증하고 사망자가 늘자 스가 총리가 선택한 것은 백신 접종을 올리기였습니다. 하지만 백신 접종 과정에서도 실책이 또다시 드러났습니다. 일본 정부는 백신 접종 속도를 높이기 위해 도쿄와 오사카의 대규모 백신 접종 센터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인터넷 예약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하지만 이 예약 시스템은 중복 접수도 허위 정보도 걸러내지 못했습니다. 백신 접종 예약을 하려면 해당 지자체가 우편 발송한 접종권 번호를 입력해야 하는데 이때 실제하지 않는 허위 번호를 입력해도 예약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초기 관리부터 부실하다 보니 화이자 백신을 한 사람에게 4차례 접종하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일본은 백신 접종권을 우편으로 발송합니다. 우편으로 받은 접종권을 병원에 가지고 가서 백신을 맞는데 80대 여성이 백신 접종 후 접종권을 분실했고 고령으로 예전에 접종한 사실을 기억하지 못해 접종권을 재발급받았고 그 후 백신을 다시 맞았다는 것입니다. 백신 접종 여력이 전산으로 확인되지 않는 믿을 수 없는 상황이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검색만 하면 주변에 가까운 검사소부터 혼잡 여부까지 알려줍니다. 원하는 검사소를 골라 방문하면 즉각 검사가 진행되고 다음날 바로 결과가 통보됩니다. 손안의 휴대폰 하나로 이 모든 것을 속전속결 해결해 나갑니다. 백신 접종 예약도 역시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해결됩니다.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의료기관을 선택하고 1차 접종이 완료되는 즉시 2차 접종 일정이 휴대폰으로 전송됩니다. 당연히 종이 접종권은 필요하지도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한국은 21세기형 전염병에 디지털 기기를 방역에 활용했고 이 시도는 세계가 감탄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속도가 생명인 전염병 대응에 한국의 ICT 디지털 방역 전략은 지구촌의 주목을 받았고 따라하고 싶은 방역 모범 국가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코로나 같은 전염병 대응에서 의료체계의 구축은 생명과 직결됩니다. 지금 일본은 병상 부족으로 의료 붕괴를 겪고 정부의 무능한 전략으로 방역 붕괴를 겪고 있습니다. 21세기 팬데믹이라는 장기화된 위기 앞에 일본이라는 국가 역량이 그대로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f you like our contents, please leave a like and subscribe. Also turn on the notifications. If you have any questions, feel free to leave a comment in the comment section. Thank you.